이 숫자들이 의미하는 것은 이십 대 스마트폰 사용률과 육십 대 이상 스마트폰 사용률. 모든 연령대의 필수품이 된 스마트폰. 스마트폰 이용의 불편함 느껴보셨습니까? 여러분의 주변 사람도 불편함이 없을까요? 필수품이 되어버린 스마트폰. 이 필수품 뒤에는 중요한 문제가 숨어 있다. 그것은 바로 스마트폰 사용 능력에 따른 정보 격차다. 십 대에서 삼십 대는 평균을 상회하는 디지털 정보화 역량 수준을 보이지만 육십 대 이상은 국민 평균에 한참 못 미치는 수준이다. 이러한 스마트폰 사용 능력은 세대별로 차이가 난다. 노년 세대는 성인이 된 이후 스마트폰을 접하였고 너무나도 빠른 디지털 기술은 점점 노년 세대를 정보화 시대와 멀어지게 한다. 이러한 사용 능력의 차이는 스마트폰 안에서 끝나지 않는다. 디지털 기술에 대한 접근성과 활용도, 그리고 이를 통해 얻는 정보와 기회의 격차는 점점 커진다. 스마트폰을 통해 펼쳐진 시공간의 장벽을 무너뜨리는 편리한 삶, 모두에게 평등하게 적용되지는 않는다.
요즘은 온라인으로 뭐든 편하게 할 수 있는 시대지만 거꾸로 온라인이 익숙지 않은 누군가에겐 불편하고 어려운 게 많습니다. 열차 타기도 택시 잡기도 쉽지 않다는 노년층의 이야기를 밀착카메라 이희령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한 야구팬이 매표소 앞에 줄을 섰습니다.
고객님 오늘 매진이에요.
아무 데나 없어요, 외화로? 하나도 없어요?
네, 오늘 고객님 매진입니다.
이번 한국 시리즈 경기는 온라인에서 사전 예매를 다 받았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취소된 표들은 현장에서 현장 구매도 가능했지만 지금은 표가 취소된 게 없어서 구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같이 온라인에 다시 풀려요. 온라인에서 도 안 팔린 걸 여기서 팔고 있는 거라서 현장에서는 구매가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오늘 경기는.
아쉬운 마음에 쉽게 발걸음을 떼지 못합니다.
지금 인터넷에서만 전부 다 백 퍼센트 다 하니까는 나같이 나이 칠십 다 된 사람들을 못 사는 거 아니야. 엠비씨 청송서부터인데 못 들어가는 거예요.
경기가 시작되려면 한 시간 정도가 남았습니다. 지금 관람객들이 한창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 좌석이 다 차진 않았지만 관중석을 둘러보면 젊은 연령대가 대부분입니다.
온라인 예매가 익숙지 않으니 누가 도와줘야 겨우 살 수 있습니다.
어떻게 성공하셨나?
아, 우리 딸 때문에.
이 모바일 시대가 되면서부터는 뭐다. 영 뭐야.
이것마저 어려운 사람들은 현장 판매를 조금이라도 늘려달라고 합니다.
현장 판매 십 퍼센트라도 하면은 저는 솔직히 그 전날 앞에 매표소 앞에서 밤 열두 시부터라도 기다려갖고 제 마음은 그래요. 그래야만이 우리같이 이 나이 든 사람도 표를 구할 수가 있잖아요.
일상의 중요한 여가, 스포츠 경기. 다들 스마트폰을 통해서 티켓을 구매한다. 노년 세대는 스마트폰을 이용한 티켓팅 방법이 어려워 보인다. 현장에 나가 길게 줄을 서보지만 구할 수 없는 티켓. 지금의 스포츠 문화를 만들어준 세대는 정작 스포츠를 관람하지 못하고 있다.
부지런히 걸어가는 칠십 대 할머니. 오 분 거리 은행 지점이 폐쇄된 뒤 횡단보도를 다섯 번이나 건너 이십 분을 가야 합니다.
여름이나 겨울에는 추워서 <laughs> 더워서 나쁘죠. 근데 오늘은 비가 와서 그런지 무릎이 아프네요.
그런데 고생스럽게 먼 길을 찾아온 이유는 스마트폰 은행 앱을 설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뭐 인증을 하라고 그러고 또 번호가 자꾸 틀렸다 그러고 은행 가서 해달라 그러면 되겠다 싶어갖고 왔어요.
앞선 사례들처럼 스마트폰 사용 능력의 차이는 스마트폰 내에서 끝나지 않는다. 이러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실험 카메라를 통해 디지털 활용 능력의 격차는 실제로 어느 정도의 차이를 보이는지 직접 탐구해보기로 하였다.
연령대가 어떻게 되시죠?
예, 육십일 세입니다.
오십 대예요.
스물아홉 살입니다.
어, 저는 스물네 살입니다.
이번 실험 카메라의 실험 대상은 오십 년도부터 칠십사 년도 출생 사이의 베이비붐 세대, 칠십오 년도부터 팔십 년도 출생 사이의 X세대, 팔십 년도부터 구십사 년도 출생 사이의 밀레니얼 세대, 구십오 년도부터 공공 년도 출생 사이의 Z세대 네 집단으로 구분하였다.
혹시 스마트폰을 언제 처음 사용하셨나요?
스마트폰을 처음 사용한 것은 음, 이천 년대 들어와서 이천 년 초에 샀던 거 쓴 것 같습니다.
그럼
마흔 한 일곱 살.
네.
핸드폰부터 계속, 음, 저기 나올 때부터 계속 바꿔서 썼으니까 스마트폰 나온 지가 언제인지 잘 모르겠네요. 어, 나오면 바로 바꿔서 썼던 것 같은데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처음 썼어요. 이천십일 년이요.
음, 저는 이천십사 년도부터 사용한 것 같은데, 어, 네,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쓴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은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해졌다고 생각하시나요?
뭐 익숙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익숙해는 졌지만 음, 어, 젊은이들에 비해서 좀 활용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본인의 스마트폰 능력치를 일 점에서 십 점이라고 한다면 몇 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한 칠 점 정도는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한 육 점?
사실 능력치, 능력치라고 이렇게 딱 워딩을 하면은 육 정도?
어, 저는 그래도 한 구 점 정도는 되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각 세대별 실험자는 동일하게 배포되는 지정된 어플 사용 방법 설명서를 통해 스마트폰 업무를 수행하게 된다. 또한 업무를 수행하는 동안 타이머를 통해 업무 수행 시간을 측정하게 된다. 지정된 어플 사용 방법은 위와 같다. 첫 번째 실험은 행정 업무 능력을 보기 위한 행정 플랫폼 정부이십사 사용 능력이다. 일 단계 정부이십사 어플을 실행한다. 이 단계 메인 화면에서 주민등록본 초본 메뉴를 선택한다. 삼 단계 비회원 신청하기를 선택한 뒤 각자의 개인정보를 기입한다. 사 단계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 주민등록상 주소 확인을 입력한다. 오 단계 본인이 가진 인증수단으로 인증서 인증을 진행한다. 이 모든 과정을 거치면 발급이 완료된다. 두 번째 실험은 문화생활과 관련된 업무 능력을 보기 위한 인터파크 티켓 어플 사용 능력이다.
실험을 모두 마친 이후 각 실험자들과 인터뷰를 진행하였다.
자, 실험을 진행하면서 가장 어렵거나 오랜 시간이 걸린 부분은 어떤 점이었습니까?
일단 회원 가입을 하라고 할 때, 어, 기존에 가입이 되어 있었는지 그게 일단 잘 모르는 게 있고, 또 본인 확인하러 들어가서 갔는데 회원 가입이 안 돼 있을 때 회원 가입하는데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내가 어, 그 진행 그대로 할 때 어, 오류가 나거나 좀 이렇게 막히는 경우에 어떤 방법으로 해야지 될지 그 거기에서 좀 멈추게 되는 것 같고, 그래서 다시 되돌아가서 다시 처음부터 또 진행을 하게 되고, 이걸 반복을 두세 번 하다 보니까 조금 어렵고 늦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쩔 때는 좀 내가 잘못 가고 있나 싶어서 포기할 때도 있고, 어, 그렇게 지금 진행을 했는데 오늘은 좀 도와주는 게 있어서 그런지 끝까지 그래도 진행을 하고 다음에 또 잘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도 드네요.
오랜 시간 걸리는 거는 본인 인증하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그 인증하는 게 좀 그나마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혹시 그럼 오프라인 구매나 예매가 사라지고 어플리케이션으로만 사용해야 한다면 어떨 것 같으신가요?
아, 그 지금 어플리케이션 사용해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그 종류들이 너무 다양하니까 그런 부분에 전부 다 다 가입을 해야 된다는 게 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고, 어쩌다 한번 가는데 그 온라인에 꼭 회원 가입을 한다는 게 좀 어, 부담스러운 경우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저희처럼 이렇게 스마트폰이나 이런 모바일 환경에 익숙한 사람들에게는 되게 편리한 방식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익숙하지 않은 좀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좀 많이 불편한, 불편함으로 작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에 오프라인 예매가 완전히 사라져 버린다면 그분들에게는 어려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러면 그만큼 타 세대와 사이, 차이가 많이 난다고 느껴지시는 건가요?
어, 점점 갈수록 커진다고 봅니다.
어, 사십 대는 뭐 좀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한 이십 대하고는 월등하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본인보다 위의 세대, 이제 칠십 대, 팔십 대, 구십 대 세대들이 과연 이러한 어플리케이션을 잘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나보다 더 많이 떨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점점 그런 부분에서는 어떤 그 문맹 시대가, 디지털 문명, 문맹 세대가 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실험 결과 세대별 디지털 사용 역량의 차이는 뚜렷하게 나타났다. 베이비붐 세대는 두 번의 실험에서 전부 엠, Z세대보다 두 배 이상의 차이가 나는 실험 시간이 소요되었다. X세대 역시 스마트폰에 익숙한 청년 세대에 비해 긴 시간이 소요되었으며 특히 인터파크 티켓 어플 사용에서 어려움을 겪었다. 또한 베이비붐 세대와 X세대는 전체 실험 시간 중 절반에 가까운 시간을 스태프의 도움을 받아 실험을 진행했다. 이에 반해 M세대와 Z세대는 일 초의 도움도 필요하지 않았다. 스마트폰에 익숙하지 않은 세대는 이미 어플 사용에 긴 시간을 들였음에도 타인의 도움 없이는 실험 내용을 진행할 수 없었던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 디지털 격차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유럽과 일본의 사례를 살펴보자. 유럽의 경우 독일의 재단법인 제품평가라는 민간단체의 노인 친화 가정 공표를 통해 디지털 기기가 얼마나 노인과 장애인들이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평가를 거치는 과정이 도입되었다. 여러 평가 항목을 정한 뒤 최고점인 영 점 오부터 최저점인 오 점 오까지 점수를 매기고 이런 평가를 바탕으로 제조사의 접근성 개선을 요구한다.
실제 독일에서 이 과정을 통해 문제가 개선되고 평가 점수가 공개된 뒤 이를 본 소비자들의 반응으로 제품이 개선되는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되었다. 이와 더불어 유럽연합은 이천십구 년 사월 장애인, 노인 등 디지털 약자가 주요 제품과 디지털 서비스 등을 제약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의 접근성 강화 지침을 제정하였다.
ディスコードはですね、まあ、カテゴリーだとか、チャンネルには分かれておりますみたいな話をしてます。
일본의 경우 초고령 사회인 만큼 디지털 격차에 대해 중앙정부뿐만 아니라 이외의 지방정부와 비영리 단체에서 실효성 있는 격차 해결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그중 도쿠시마현의 실버대학교 아이씨티 과정은 노인의 아이씨티 활용 능력 향상을 위한 지원, 시니어 아이티 어드바이저 삼 급 자격을 목표로 하는 과정을 도입하고 자격 취득을 졸업 요건으로 한다. 그리고 이 과정을 수료한 노인을 다른 노인이나 어린이를 가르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새로운 경제적인 효과를 만들어낸다. 이천이십오 년 우리나라가 고령화 지수 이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초고령사회로 도입한다고 예상해왔던 시기이다. 현재 우리 사회의 디지털 소외는 노인 소외 양상으로 이어지고 있다. 디지털 기기 활용 능력의 격차는 정보화 시대에서 기본권을 보장받지 못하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가진다. 고령 인구가 급증하는 만큼 개선이 시급한 상황이다. 그리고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해당 문제에 대한 사회의 관심과 제도적 보완이 필요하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디지털 포용법이 발의되었지만 현재 계류된 상태이다. 디지털 플랫폼의 기술은 빠르게 발전한다. 디지털 격차 문제를 정보화 시대의 기본권 침해 문제로 바라보지 않고 단순한 수용 능력의 차이로 노인 개인의 문제로 바라본다면 결국엔 누구에게나 같은 어려움이 다가오게 될 것이다.